정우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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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정우야. 정우 엄마 배에서 나올 때 닫고 나왔어, 열고 나왔어? 닫고 나왔어, 열고 나왔어?
열고 나오면 동생이 있는 거래.
하나 더 있으면 좋겠다.
이야.
닫고 나왔어, 열고 나왔어? 닫고 나왔어, 열고 나왔어?
열고 나왔어.
열고 나왔대요.
아, 정우가 문을 꽉 닫고 나왔어요. 약간, 약간 열어놓고 나온 것 같더라고요. 그래갖고, 아.
아.
열고 나왔어. 열고 나왔어.
열고 나왔어? 셋째 있겠다, 너. 셋째 있겠다, 너.
그래. 태몽도 껐대잖아요.
그거 이만한 거 그냥 노란 걸 세 개를 줬다고.
아.
꼭 아들 셋을 꼭 낳아야 돼. 셋을 꼭 낳아야 돼.
할머, 왕할머님이
열고 나왔어. 열고 나왔어.
예사롭지 않은데.
열고 나왔대요.
셋째 있겠다, 너.
그래. 그래.